아, 여기 보셔요. 화분이 쌓였어요. 막 쌓여 있어요. <laughs> 찾아가셔야 되는데 수강생님들 요새 비가 오고 재난문자 뜨고 뭐 이러니까 못 오고 계신 거죠. 작품들, 아주 큰 작품, 작은 작품들 이렇게 모여 있습니다. 여기 평상, 평상 하나를 들여놨는데 상당히 좋지요. 아직 냄새가 안 빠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문을 열어놨어요. 아, 이쪽에 이제 제 거 이렇게 좀 늘어놓고 <laughs> 베리가 저렇게 앉아 있습니다. 어, 이쪽으로 창문을 열어놔가지고 어휴, 파리가 자꾸 들어와요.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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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이 보세요. <laughs> 오이가 이렇게 커다랗게 몇 개를 땄는데 이제 다른 분들 필요한 분들 드리고 이렇게 남아 있어요. 가시오이가 이렇게 클 줄 몰랐어요. 농사도 잘 짓죠? <laughs> 아, 오이, 쟤들은 옆집 닭을 줘야 될 것 같아요. 아무리 봐도. 음, 베리, 베리, 뭐 하는데? 음, 거기 있어. 음. 음. 자, 여기 보면은 이 아이부터 볼까요? 아, 이 아이는 예, 예쁘게 그림이 상당히 수채화 같이 잘 나왔지요. 어, 수국어가 많이 들어가는 작품이에요. 여기 이렇게 예, 유약으로도 색을 내고 꽃그림도 이제 그려놓고 이런 스타일 예쁩니다. 아, 미안해. 음. 아, 높이 한 십삼 정도에 넓이 십삼, 십사 정도 됩니다. 아, 요런 산청토 화분이 나와 있고요. 아, 예쁜 화분, 어떤 화분? 어. 스바. 얘가 예뻐요. 얘는 이제 여러 가지 흙이 조금 섞였는데 동백꽃, 동백꽃이에요. 동백꽃. 두 개를 같이 보여드리지. 두 개가 쌍으로 이렇게 나왔어요. 아, 장식도 예쁘고 그림도 단아하지요. 뭐, 요 꽃 그림 보면 꼭 동백인데 그 그림 생각나지 않아요? 그 화토놀이 할 때 이 번. <laughs> 이 번 꽃그림. <laughs> 새 있고, 예. 고도리, 고도리에 하나 들어가는 이 번. <laughs> 그 그림하고 좀 비슷하죠. 예, 제가 이걸 그려놓으면서, 어? 그 그림이랑 비슷한데? 뭐 이런 생각이. <laughs> 근데 동백꽃입니다. 야, 높이 십이고요. 지름은 십일 정도 됩니다. 그래서 요런 아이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물레분 보여드릴게요. 물레분이 굉장히 깔끔하게 나왔어요. 청자유죠. 청자유. 아주 깔끔합니다. 보세요. 가볍고 깔끔해요. 이런 느낌. 여기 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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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드릴게요. 얘는 이제 나비만 그려놓은 아이예요. 이렇게 거의 나비만 음, 날아가는 것 같죠. 요런 아이. 아, 동백도 이렇게 세라믹 펜으로 그리면 이렇게 연하게 나와요. 요런 아이. 이런 아이들이 나와 있어요. 그리고 이제 혼합토 그림 화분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이제 두 개가 나와 있는데 여기 보세요. 두 개 나와 있죠. 세트처럼. 얘는 긴목이에요. 긴목. 볼까요? 아, 높이 십칠, 넓이 십사, 십오예요. 좀 큰 화분이죠. 이렇습니다. 이쁘죠? 혼합토에서 요 모양은 요래요. 다리는 굉장히 안정적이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런 아이가 이렇게 두 개. 예쁘죠? 그 다음에 이 뒤에는 청동보. 아이고, 얘도 또 어쩌면 이렇게 두 개 두 개 나왔을까요? 세트처럼 요번에. 제가 그렇게 집어넣었나 봐요. <laughs> 어, 이렇게. 뭐, 그렇습니다. 색감이 조화가 아주 좋지요. 마치 세트 같은 느낌이 드네요. 이렇게 보니까 세트, 세트 나온 것 같아요. 아, 그러고는, 음, 이거는 매트예요. 이제 매트라 빛나지 않아요.
그냥 작은 화분, 아주 작은 애들, 어, 십팔 이렇게 됩니다. 이런 애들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애들이 이렇게 나와 있다고, 아침에 이렇게 나왔다고 보여드려요. 어, 여기 중에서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건 이번에는 이 작품입니다. 색감이 아주 좋고 전체적인 조화가 너무너무 좋아요. 예쁩니다. 그래서 이런 아이들이 나왔어요. 그래서 아침에 막 더운데 가마에서 꺼내고, 음, 뭐 비가 너무 많이 오니까 수강생님들이 또 이제 재난 문자 오고 뭐 이러니까 오시지 않거든요. 그래서 혼자서 작업하는데 작업도 굉장히 느려요. 이렇게 습하면 잘 마르지가 않아서 속도가 별로 안 나요. 이렇게 그래도 뭐 비구경하면서 여기는 좀 물난리가 별로 없어서 좀 다행이에요. 그런 마음으로 예, 공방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별란지 공방이에요. <laughs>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네. 별란지 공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